예쁘다.
진짜 오랜만에 카페 투어.
음,
다솜이의 카페 투어.
믿어주세요.
네. 확실히 날씨가 풀리니까 나올만 하잖아.
음.
이거 이 립 예뻐요.
아니, 엄청 계란을 먹은 것 같은 느낌이에요.
맛있겠다. 너무 배고팠어요.
이거 보실래요? 이렇게
쭉.
엄청 이렇게 퐁신퐁신해요.
이거 너무 귀엽잖아. 맛있네.
너무너무 맛있다.
이거 원래 여기 알았어? 아니면은 오고 싶어서 오자고 한 거야?
오고 싶었던 카페. 근데 이미 좀 프렌치 토스트가 맛있다고 하긴 했었어.
유명해? 아, 진짜?
음,
난 진짜 20살 때 생각해보면 카페베네만 간 것 같아.
음. 그래, 나도.
응, 카페베네, 스타벅스, 진짜 이런 체인 카페.
그리고 그때 한창 커피빈이었었어.
응.
나 땐 또.
그리고 그 당시에 가로수길에 그게 생겼어.
응. 뭐.
커피스미스.
아.
<laughs> 완전 옛날 사람이지. 그게 진짜 커피스미스? 이러면서.
근데 나도 그때 그걸 기억이 너무 이게 딱 박혀갖고, 뭐뭐 하면 가로수길 커피스미스였어.
응응응응. 가로수길 하면 커피스미스, 스미스, 커피스미스. 그리고 한창 MK2가 생겼을 때 거기서 CL이 생일 파티를 했다.
응, 응, 응. 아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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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, 맞아.
그래서 이제 MK2 가자 이래서 좀 지나고 간 거지.
그래, 그래, 맞아.
진짜 웃겨. 네, 아주 급하게 언더스탠딩에서 옷을 픽업하러 왔습니다. 제가 여기 지금 이 가방을 며칠째 들고 있어요. 신상 언더스탠딩 가방. 이뻐 이거?
아니, 원래 편해.
엄청 많이 들어가.
호돌템이야.
그리고 아주 여기 아이고.
어. 당신의 메인 카감.
네, 이거 골랐어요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근데 그 브라운 진짜 지금 입은 옷에도 잘 어울리더라고.
너무 예뻐요 이거.
한번 쓱 걸쳐보세요.
예쁘지?
좀 이쪽으로.
근데 이게 약간 바람막이도 아닌데 바지 자켓도 아니고 소재가 독특하네요.
소재가 되게 특이해. 아니, 오늘 라이브 했는데 이거 사람들이 애칭을 지어줬잖아.
뭐라고?
방탄 점퍼. 아니, 이게 코팅이 너무 이게 잘 돼 있어가지고 비도 그냥 비가 와도 끄떡이 없다.
왜 방탄 점퍼야?
내가 설명을 했더니 방탄. <laughs> 총알도 뚫을 것 같은 방탄 점퍼.
방탄 그거래? 오늘 같이 입은 옷이랑
잘 어울린다. 잘 어울려요.
바지를 이거 골랐어요.
베이지 잘 어울려.
이렇게.
이게 이 룩북컷에서 인기가 굉장히 많았거든.
이게 제일 예뻐.
아니, 우리 스탠다드한 핏이라서 두루두루 잘 입으실 것 같아요.
저 바지가 되게 잘 살 것 같아요.
잘 어울리시네.
아주 마음에 듭니다. 제가 나를 이번에 언더스탠딩 신상 그 알찬 데일리템으로 많이 골랐다고.
아니, 데일리가 손이 자주 가고 그래도 잘 입게 돼.
그 쪼리 스커트도 엄청 잘 입고.
네네네.
다시 옷을 입을게요.
알겠습니다. 네.
나와도 돼요?
다 돼요.
<laughs> 이미 찍고 있는데.
안녕하세요.
아니요.
부산 사는 패션 유튜버 인현입니다.
와!
여러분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. 나 내 브이로그에서 이렇게 안 하거든.
역시 제 오랜 친구. 절대 안 하지.
절대 안 하고. 여러분 안녕하세요.
하지.
제가
지켜, 지켜.
서울에 지금 놀러 네, 마실 나온 지우 엄마인데요.
놀러 왔어. 마실러 온 지우맘. <laughs>
제 딸이 벌써 3살이거든요.
아, 벌써
<laughs> 벌써 3살 됐거든요.
너무 웃겨.
네, 시간이 나서 서울 왔어요.
시간이 나서 서울.
네, 근데 오늘 다시 내려가야 돼요.
몇 시 타야?
8시 반이요.
그래도 시간 넉넉하네.
네, 그럼 내일 다시 육아해야 되거든요. 내일 아침에서 어린이집 보내야 돼요.
근데 지금 행복할 것 같아.
근데 너무
여러분, 제가 오늘 한남동 갔다가 스튜디오로 출근을 했거든요. 그래서 벌써 해가 뉘역뉘역 지고 있는데 날씨가 진짜 갑자기 다시 추워져가지고 제가 이 스튜디오 테이블 퍼를 다시 꺼냈습니다. 너무 추워서 난 봄옷 입고 싶은데 내 마음은 봄인데 아직 봄옷을 입을 수가 없는 거예요. 꾸역꾸역 이 퍼를 입고 출근을 했고요. 오늘 이거 언더스탠딩 이번 신상 가방인데 이렇게 플리츠 주름진 가방이거든요. 그리고 딱 이렇게 어깨에 숄더로 쿨하게 멜 수 있는 가방인데 너무 편해가지고 며칠 동안 이 가방만 든 것 같아요. 전체적으로 테이블 퍼 이렇게 입었고요. 얼른 넣어야지. 이거를 넣을 수 있는 날씨가 오기를 바라면서 일단 안에 입은 것도 보여드릴게요. 이거는 잠시 두고 요렇게. 아이고 머리. 퍼 입으면은 정전기 장난 아니야. 추워가지고 보르 이 머플러 둘렀고 위에 이거 엄청 날씬해 보인다고 친구들이 칭찬했는데 브랜디 멜빈의 나그랑 티를 입었습니다. 이렇게 짜란! 전체적으로 이렇게 입었어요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호주에서 제가 진짜 좋아하는 동생이 와가지고 만나러 서촌으로 갈 거거든요. 제가 서촌에 좀 일찍 도착해가지고 이것저것 구경을 좀 하고 친구들을 만나러 가려고 합니다. 날씨가 아주 살짝 살짝 <laughs> 풀려가지고 또 요런 날은 코트 입고 싶어서 깔끔하게 코트를 입었거든요. 이거 포트오브콜 제품이고 정보를 드리고 싶은데 내가 봤을 때는 좀 품절이 난 것 같아서 링크는 일단 한번 드려볼게요. 코트 핏이 진짜 예뻐요. 살짝 이런 오버사이즈 핏인데 어깨 라인이 둥글게 예쁘게 떨어지는 코트 핏입니다. 짙은 그레이 컬러여가지고 사실 어떤 옷이랑도 다 잘 어울리는 느낌이 드는 코트예요. 주머니도 이렇게 큼직큼직하게 있습니다. 전체적인 핏이 이렇고요. 사실 이 빨간 바지 되게 오랜만에 입었는데 코트 벗고 한번 설명을 드려볼게요. 짜란! 위에 이 니트 베스트는 소이르 제품이에요. 엄청 두툼하고 이렇게 목 끝까지 하이넥 되는 제품이라서 따뜻하게 입을 수 있는 제품입니다. 작년 시즌 건데 올해에 또 입은 제품이고요. 이 팬츠도 소이르 제품. 너무 예쁘죠? 이렇게 제가 좋아하는 핏의 팬츠인데 레드 컬러인데 부담스럽지 않더라고요. 막상 입어보니까. 코듀로이 소재의 팬츠입니다. 컬러 조합을 이렇게 한번 입어봤어요. 핏이 이쁘다. 사진 찍을 때도 되게 잘 나올 것 같아요. 짜란! 전체적으로 이런 핏. 그리고 가방은 반로의 가방에 제가 키링을 아주 주렁주렁 달아봤습니다. 얘가 많이 들어가서 좋더라고요. 가죽 가방인데 옆에 이런 포인트도 있어가지고 아주 예쁩니다. 그래서 쿨하게 숄더로 툭 메고 이런 식으로 다니고 있습니다. 그러면 저는 여러분 서촌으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. 친구들 만나기 전에 여기 해에 잠깐 들려가지고 구경하려고 합니다. 오랜만에 왔더니 너무 예쁘잖아. 지금 또 역시 세일을 하고 있네요. 오, 또 여기 소품샵도 있는 거 아시죠? 같이 구경을 해볼게요. 오랜만에 간다 여기도. 너무 예쁜데 이거?
Julia, I think I found the one.
I wanna be in the photo you share. I know I can be there with you. I think what You do speaks right through you. What you say or how you move, don't question, just play cool. I think what you do speaks right through you.
아, 이거 너무 좋아요, 여러분. 너무 좋은데? 와, 너무 좋은데?
감사합니다, 여러분.
라브랜드 진짜 우리 네 명이 너무 오랜만에
그러니까. 진짜. 우리 네 명 오래오래 행복하게 소원 빌었어.
다 각자의 자리에서 열심히 삽시다.
진짜.
진짜.
우리 다 너무 잘 살고 있어.
와. 박간의 보리밥에서 보리밥을 먹고 카페를 가볼게요. 맛있겠다. 엄마 진짜 오래되지 않았어요, 여기?
근데 또 이게 먹는 게 또 제맛인데 또 때문에 또 맛있는 살이 빠져버려.
고기.
그러니까
맛있어.
이렇게 먹으면 건강한 느낌이 들어.
수박이 다 먹었다 오이과.
예.
지난번에도 오면은 12시쯤 넘어 1시, 2시쯤 문 닫죠? 1시가 2시쯤 되면 문 닫죠?
닫기는 또 가질러 가 지금.
아, 그래. 올 때마다 없더라고, 올 때마다.
이거 가질러 가. 한 두 통.
아, 그래. 그러니까 올 때마다 없더라고.
이거 가질러 갈 때 오셨나 보다.
몇 시쯤 가지러 가세요, 대충?
아니 몇 시라는 요 기계 떨어져 가는 거.
떨어져야지.
오늘 엄마랑 여기 아포테케리 카페 왔고요. 날씨가 안 추운 줄 알았는데 바람이 너무 불어가지고 안에 엄청 껴입고 왔습니다. 요렇게. 짜란. 여기 안에 또 패딩도 입고 왔어요. 저희 엄마가 진짜 따뜻하게 입었는데. 가방은 르아보네 백 들었습니다. 이 떡코도 한 6, 7년 된 떡코인데 오랜만에 꺼내 입었어요. 안에 입은 니트를 보여드리고 싶은데 추워서 안 될 것 같아요. 으, 추워.
오늘도 주식만 보고 있는 엄마. 어차피 떨어질 주식 왜 자꾸 봅니까? 원래 신당에서 가고 싶은 카페가 있었는데 문이 닫았어요. 몇 시부터 하는지 모르겠네. 왜 문이 닫았을까? 지금 1시가 넘었는데. 신당 졸려?
아, 졸려. 식곤증이 아니야, 이거. 아유, 졸려. 너무 졸려. 왜 이렇게 졸립지? 설탕을 너무 많이 먹어서 해야 되나?
뭘?
설탕 스파크 바이 나오면 졸립대.
설탕 뭐 먹었지?
호떡.
아, 호떡?
밀가루 폭탄에 설탕 들어있잖아.
그게 무슨 혈당 스파이크야? 그 정도도? 우리 점심에 채소 먹었는데?
채소 먹어도 나 월급에 10원씩밖에.
토스? 여러분, 오늘은 오랜만에 행사 가려고 잠깐 출근했다가 이제 압구정으로 떠나보려고 합니다. 오늘 행사는 아뜰리에 에디션 행사인데 제가 항상 초대를 받다가 이번에 처음으로 행사를 참여할 수 있게 되어가지고 옷 입어보려고 가려고요. 워낙 옷 예쁘다고 소문이 자자해서 한번 입어보러 가겠습니다. 오늘 일단 저의 데일리 룩은 날씨가 정말 많이 풀렸어요. 아마 이번 브이로그에 옷 느낌이 너무 확확 달라질 것 같아요. 어느 날은 완전 추웠다, 또 어느 날은 이렇게 가죽 자켓 입었다. 아주 예측할 수 없는 날씨인데 위에는 이거 브리드 가죽 자켓, 제가 진짜 아끼는 리얼 가죽 자켓을 입었고요. 스커트는 마존의 스커트를 입고 출근을 했습니다. 이거 되게 오랜만에 또 입어봐요. 이렇게 컬러감 살짝 맞춰가지고 입고 행사를 갑니다. 자켓 벗으면 러브컴즈 가디건 요거를 이렇게 입고 왔습니다. 가방이 나름 또 많이 들어가는 이런 쇼퍼백 느낌이어가지고 요즘에 또 한창 잘 들고 다니고 있어요. 가방 하나 잘 드는 거 있으면은 굳이 바꿔 들지 않아도 괜찮더라고요. 전체적으로 요런 보헤미안 스타일의 느낌입니다. 부츠도 스웨이드 부츠로 같이 신어봤어요. 날씨가 풀려서 너무 좋아. 확실히 저는 날씨의 영향을 좀 받는 것 같아요. 오늘도 다섯 무드와 함께 행사에 왔습니다. <laughs> 뭐야? <laughs> 예쁘다.
어, 그거 예쁘다.
이거 너가 입었던 거랑 비슷한 거 아니야?
맞아요. 근데 그거 좀, 내 거보다 좀 더 약간 라이트 베이지 컬러네? 그건 옐로우 컬러고.
아, 오케이, 오케이. 이렇게 귀여운 거 같죠?
예뻐요. 언니 거 같아.
아니면 나 이거 스커트. 어때?
예쁘다.
짜란.
예쁘다. 와, 예쁘다, 그거. <laughs>
사람 없을 때 할 수 있어.
맞아, 없을 때.
사람 없을 때 할 수 있어. 어때요?
우와, 이거 너무 예쁘다, 티셔츠.
근데 요즘에 이렇게 레이어드 되어 있는 것들이 많이 나와서 좋은 것 같아요.
네, 네.
이거 괜찮은데? 괜찮죠?
응, 예뻐요.
올리브 컬러. 이것도 올리브 컬러네. 원피스인가?
오, 살짝 그린 올리브?
여기가 더 거울 이거 잘 나온다. 위에보다. 이 영상이. 비즈. 내가 보여?
그래도 많이 나왔네.
위에가 너무 많이 나나, 위가. 이착 언니가 아주 예쁘다고 해줬어요.
너무 예뻐요. 아, 우리 애기 너무 예뻐.
원래 자
아니, 가디건이랑 원피스 너무 예뻐, 진짜.
헤헤 헤헤헤.
나 이거 샀어. 아, 그거 안 그래도.
뭐해? 아, 오즈모? 오즈모?
오즈모 샀어요.
오즈모 아주 좋겠어요. <laughs>
My skinny arm, strong enough to pick any fruit you want. Not very tall, but I can reach on my toes.